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회사를 가고 있어요. 원래는 연말에는 회사를 안 가고 재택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제 저희 집에 전기가 반이 나갔는데 그래서 랩탑 그 전원? 그 아울렛? 그거를 가지러 회사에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회사도 맥북이고 이제 집에서 쓰는 것도 맥북 랩탑이고 그래가지고 그냥 회사 거는 회사에 두고 전원만 바꿔서 쓰고는 했는데 그거를 빼기가 되게 <laughs> 귀찮게 돼 있어가지고 그냥 회사 가서 가져오는 게 낫겠다는 판단하에 회사를 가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회사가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요. 아이 추워라. 저희 계획은 그래서 사무실 가서 그 파워 아울렛 챙기고 저희 이제 밑에 카페가 있어요. 카페에서 커피가 공짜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커피 하나를 시켜서 to-go 컵으로 챙겨서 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노트를 하나 사야 될 게 있어서 오피스 디팟이나 마이클스 같은 데를 가보려고 하는데 집에서 조금 거리가 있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네요. Morning. 우선 카페부터 가보고. 오! 열었네. Amazing.
Hey, how are you?
Morning. Good. How are you?
Not too bad. Thanks for checking. What can I get for you today?
Can I have the iced almond, toasted almond latte with almond milk in a to-go cup, please?
Would you like it hot or iced? Iced.
Oh, ice, ice.
Iced. Perfect. Iced toasted almond latte with almond milk to go.
Uh-huh. Yes.
Good name for you?
JJ?
Jim coming right up, JJ.
Thank you. Mm-hmm. Oh, thank you.
Have a great day.
Thanks, you too. Is there a lid on this?
Oh, that lid's right over here.
Oh, cool. Yeah. Thank you, you too.
Appreciate you.
Okay.
역시 사람이 없군. Oh, wow, what is this? 여기가 제 자리고요. 누가 나한테 선물을 놔두고 갔네? 어쨌든 제 자리입니다. 굉장히 지저분하죠. 오케이. 여기 있다. 이제 이걸 챙겼으니 <laughs> 가야겠다. 진짜 황당하다. 이거 들고, 이거 가지러, 오로지 이거 하나 가지러 회사 왔다는 게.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나가볼게요. 마이클스는 처음 와보는데 art supply store라고는 하거든요. 저는 노트를 한 권 사러 온 거긴 하지만 봅시다. 구경도 하긴. 왜냐면 이제 크리스마스가 끝났으니까 크리스마스 관련 용품을 세일을 할 거거든요. 분명히 clearance래. 아, 근데 정말 못생겼다. 근데 이게 그러니까 집이 크고 보관할 데가 많다 이러면은 이제 미리 사놓으면 좋은데 저처럼 아파트 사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무리지 않을까? 어머, 이거 뭐야? 너무 귀엽다. 어머, 이거 뭐야? 산타 chair래. 귀여운데? 얼마고? 10불. 미친 거 아이가? 에이, 됐어. 원래 목적에 충실해 봅시다. 목적이라 하면 <laughs> 계속 딴 거 보고 있어. 와, 근데 여기 내가 원하는 노트 절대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여기에 오, 아, 와, 이야, 자를 하나 사고 싶긴 했는데, 자, 헉! 이거 그거 아이가. 포카 앨범 아이가. <laughs> 포카 슬리브도 있네.
어머, 이건 너무 귀엽다. 와시 테이프. 정신 차려야지. 정신 차려야지. 난 여기 노트 사러 왔어. 멀쩡하게 생긴 노트. <laughs> 없어, 어떡해. 스티커들이. 근데 또 가끔 보면은 괜찮은 스티커들이 있을 수도 있지 않나? 없나 봐. 내가 너무 과대평가했나 봐. 없어, 없어, 없어. 노트가 없어. <laughs> 한 바퀴를 돌았는데 노트가 없어요. 처음부터 오피스 디팟을 갔었나? 믿을 수가 없네. 어? 아, 스케치북. 아, 저는 갑니다. 오피스 디팟으로. 문 앞에 나오자마자 바로 건너편에 오피스 디팟이 있었어요. Very nice. <clears throat> 되게 노트. 아, 근데 이런 컬리기 노트를 또 원한 건 아니었는데 약간 fancy한 <laughs> 거 찾고 있었는데 이런 거? 이것도 아닌데. 딴 데도 가볼게요. 오! 아, 여기 더 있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필요 없다. 오메, 사람은 라클라니. <laughs> Oh my god, so ugly. 아, 미치겠다. Oh my god.
<laughs> 제발요. 근데 몰스킨 너무 비싼데. 노트는 정말 이게 전부인가 봐요. 속상하네요. 결국에는 오피스 디팟에 가서 노트를 사려고 했는데 정말 못생긴 노트랑 몰스킨밖에 없고, 그다음에 몰스킨은 아마존에 비해서 5불이 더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제가 웬만하면은 그냥 여기까지 왔는데 사겠다. 도저히 살 수가 없었어요.
Head east.
그래서 그냥 집에 갑니다. 여기까지 왜 왔어? 황당하다.
Turn right onto East Yale Avenue.
근데 이런 적이 많아요. 차를 운전하게 되면서 되게 쓸데없는 데를 많이 가게 됐어요. 그러니까 기름 낭비, 시간 낭비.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또 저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냥 별 생각 없이 어딘가를 가는 거. 그래서 뭐 결국에 아무것도 사진 않았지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기분 전환 겸. 집에 다 왔다. 배고프다. 오늘 저녁엔 고기를 구워 먹겠어요. 하나 남은 고기. 냉동실, 냉장실 있는 재료들 좀 보고 정리를 해야겠어요. 맨날 못 먹고 버리는 식재료를 너무 아까워서 2025년 목표 중에 그것도 있어요. 식재료 낭비하지 않기. Oh, okay, not bad. 안녕.